광역버스나 시내버스가 다니기 어려운 골목 구석구석을 운행해 서민들의 발이라 불려온 마을버스. 최근 이 마을버스 타기가 어려워졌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코로나 팬데믹 이후 승객이 급감하면서 운영난이 심각해졌고 이제는 운행 중단을 고민해야 할 정도로 사정이 나빠졌기 때문입니다. 먼저 마을버스가 유일한 교통수단인 주민들을 이재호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저는 지금 수원 경기대 안에 있는 마을버스 차고지에 나와 있습니다. 마을버스는 교통 취약지역 주민들에겐 삶에서 떼어낼 수 없는 중요한 교통수단인데요. 마을버스와 얽힌 주민들의 이야기 함께 들어보시죠. 지난 2014년 첫 운행을 시작한 수원 마을버스 6번. 팔달구와 권선구 일대 골목 구석구석을 돌며 교통 취약지역 주민들의 발이 돼주고 있습니다. 승객 대부분은 어르신들. 때만 되면 집 가까이로 와주는 마을버스는 어르신들에겐 유일한 교통수단입니다.
저기 한길로 다 다니는 걸 타잖아요. 그러면 집이 멀어. 한참 걸어 들어가. 이거는 도로서라도 이렇게 해서 집 가깝게 내리잖아요. 그래서 그게 편리해서 이거를 20분씩 기다렸다가도 꼭 이거를 타게 돼 있어요, 나는.
마을버스가 없으면 이동을 할지는 못하지. 진짜 우리네도 콜은 못 불러요. 콜을 할지를 알아야 부르지. 그 또 택시도 못 잡아. 택시도 왜냐하면 전부 콜 불러갖고 젊은 사람들이 다 해버리니까 우리네는 진짜 어디 갔다가 밤에 오게 돼도 너무 불편한 거야.
걷기 불편하거나 경제적 여유가 없는 사람들에게 마을버스는 더욱 소중한 존재입니다. 마을버스가 없으면 큰일 난다고 입을 모읍니다.
아우, 택시 저는 영세민이나 택시 못 타요. 저는 기초생활 수급자 1급이라 돈 못, <laughs> 이게 겉만 멀쩡하지 난 환자예요. 허리 협착증하고 디스크가 심해가지고 걷기가 힘들어요. 지금 저기서 여기 오는데도 힘든데. 근데 이거 6번 마을버스는 꼭 다녀야 되는데 어떡한데요.
마을버스는 학생들에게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경기대 안에 차고지가 있는 수원 마을버스 6번은 광교역에 내린 대학생들을 학교까지 무료로 태워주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학교 셔틀버스가 따로 있어가지고 잘 이용했었는데 그게 없어서 불편했었거든요. 근데 6번 마을버스 타고 다니면서 그래도 돈 안 내고 좀 절약할 수 있는 기분도 들고 학교까지 그래도 꽤 거리가 되는데 버스 타고 다니니까 좀 저 입장에서는, 학생 입장에서는 좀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마을버스 타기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운수업체들이 운영난에 빠지면서 배차 간격이 너무 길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 배차 시간이 길어요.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은 여기서 타야 되는 건지.
한 몇 분 정도 기다리고 타신 거예요, 그러면?
제 생각에 한 4, 50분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굉장히 불편해요.
복지라든가 급료 그것도 좀 적으니까 기사분들이 오래 있질 않고 그러다 보니까 자동차 버스가 운영하는 거를 좀 시간 간격이 많고 5, 60% 가동률이니까.
마을버스 운영난에 불을 지핀 건 코로나19였습니다. 주 이용객인 어르신들이 감염을 우려해 외출을 꺼리게 됐고 승객 급감으로 이어졌던 겁니다.
그래서 2, 3년 동안 이게 그런 시기가 지나가다 보니까 너무 회사 운영에도 너무 어려움이 많고 또 기사분들도 또 힘들어했고 그래서 회사로서는 정말 미안한 뿐이죠 뭐.
운행 중단을 고민해야 할 정도로 큰 어려움에 빠져 있는 마을버스. 하지만 오늘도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 주민들을 위해 골목 구석구석을 누비고 있습니다.
이걸 극복하고 다시 한번 재개해서 이 승객분들을 좀 편안하게, 어르신들을 좀 편안하게 모시는 마을버스로 거듭나기를 바라면서 열심히 일하고자 합니다.
Btv뉴스 이재호입니다.
네, 그럼 마을버스 운송업계의 입장을 좀 알아볼까요? 코로나를 겪으면서 승객은 확 줄었고 노동 강도는 높은데 월급은 적다 보니 기사 채용도 하늘의 별 따기인 상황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유가까지 급등하면서 운송업계에서는 마을버스 운행을 중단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김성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2019년 시흥 지역 버스 승객은 하루 단시간 최대 2만 2천 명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가 유행한 지난 3년 사이 승객은 14,000명대로 감소했습니다. 무려 40% 가까이 줄어든 겁니다. 이 같은 승객 감소는 마을버스 운영에도 직격탄이 됐습니다.
시흥 지역에서 원활하게 마을버스가 돌아가려면 적어도 40대가 운행돼야 하지만 승객 감소로 수입이 줄면서 30대만 운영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끝나고 나서 그다음에 또 승객도 많이 또 감소를 했고, 그다음에 또 시흥시는 이게 도로 복합도시다 보니까 지역이 너무 커요, 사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아마 여기 전철도 소사 원시선이도 전철도 개통을 하다 보니까 그만큼 좀 이용 승객이 좀 많이 줄은 편입니다.
승객과 함께 운전기사들도 대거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광역버스나 시내버스에 비해 열악한 처우가 주요 원인입니다. 마을버스는 평균 급여 수준만 봐도 확연한 차이가 드러납니다. 광역버스가 연봉 4,700여만 원으로 가장 높고 시내버스는 4천여만 원, 마을버스는 2,600여만 원에 불과합니다. 동일한 노동을 해도 마을버스 운전자들은 월급을 많게는 150만 원 이상 적게 받고 있는 겁니다. 운전기사 부족은 마을버스의 운행률 저하로 이어지고 배차 간격이 늘어나 승객들이 불편을 겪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안 오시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왜 여기서 좀 이제 젊은 분들은 좀 되면 또 서울 같은 데로 다 가버리시고, 가서 이제 뭐 아무래도 서울이 좀 여기보다 임금이 낫겠죠.
폭등한 유가도 마을버스 운영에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2020년 5월 경유값은 리터당 1,066원이었는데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로 2022년 7월에는 가격이 2,089원까지 뛰었습니다. 수익은 줄었는데 원료값은 두 배로 뛰다 보니 이제는 노선 유지에 한계가 왔다는 설명입니다.
현재로서 아마 유가가 좀 많이 오른 상태에서 작년에 비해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배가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아마 회사가 재정난이 아마 엄청나게 좀 힘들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정이 이런데도 마을버스에 대한 지원은 너무 열악합니다. 도내 광역버스의 경우 준공영제가 실시되면서 경기교통공사가 안정적으로 수익을 배분하고 있고 시내버스는 지자체가 적자 보전을 해주고 있지만 마을버스에 대한 지원은 전무한 상태입니다. 결국 운행을 할수록 빚만 늘어간다는 것이 운송업계의 주장. 그야말로 벼랑 끝 위기까지 몰렸다며 아우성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악순환이 지속되면 사실상 운행을 중단해야 한다는 최악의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을 놓고 있을 수만도 없는 문제인데요. 그렇다면 돌파구는 없을까요? 계속해서 김효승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용인시 공공버스라는 문구가 새겨진 노란 버스. 구석구석을 누비는 마을버스로 준공영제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버스기사들은 민영 마을버스에 비해 운전하기 편한 데다 휴게 시간도 늘어 보다 안전하다는 반응입니다.
차도 새 차고 또 이걸 또 기아가 아닌 오토예요. 그러니까 운전하기가 굉장히 편하고 배차 시간도 여유 있게 주니까 뭐 난폭 운전이나 신호 위반이나 이런 걸 안 해도 되고.
지난해 3월 용인시는 전국 최초로 마을버스 준공영제를 도입했습니다. 교통 취약 지역을 중심으로 운영되는 마을버스를 우선 지원한다는 계획으로 현재 마을버스 116개 노선 가운데 68개 노선, 전체의 60% 정도가 준공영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시선적으로 교통이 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통이 취약한 지역, 그리고 노선이 없는 지역, 그리고 시민들 우리 좀 버스가 없으니까 버스를 많이 넣어달라는 지역, 그런 쪽으로다가 저희 우선순위를 정해가지고 저희가 대중교통을 활성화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준공영제와 민영 마을버스 노선이 혼재한 가운데 버스기사들은 비교적 복지가 좋은 준공영제 노선을 선호하고 있는 상황. 버스 업체들은 채용은 물론 원활한 회사 운영을 위해 준공영제를 확대해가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그 회사가 대부분 민영과 공공, 준공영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급여의 차등이 생겨서 아직은 준공영 버스의 승무사원도 일반 수준의 급여를 책정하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11개 노선 중에 지금 적자가 나지 않는 노선은 한 개 노선밖에 없습니다. 그 이외에는 사실 운영하면 운영할수록 적자가 나고 있는 노선이고요.
공공버스 도입으로 시내 마을버스 운행률은 40%가량 늘었지만 한편으론 한 해 100억 원 이상의 예산이 쓰입니다. 이에 준공영제 마을버스 노선을 늘리는 데 어려움이 있는 현실입니다. 마을버스도 준공영제로 운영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은 가운데 교통 소외 지역이 없도록 하기 위한 방안을 놓고 깊이 있는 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Btv뉴스 김효지입니다.